I realize our troops have to put their own survival first, but every alien we use explosives against is one less opportunity to recover new artifacts.
사령관님, 병사들이 생존 최선인 걸 알겠지만 외계인을 폭발에 사용하면 전리품을 회수할 수 없다는 사실 잊지 마세요. 알지만 방금 내가 만약에 한 방에 안 죽였다? 그럼 내 사건맨 죽는 거야 그냥. 뭐 알, 이거 현장직이 현장직이 다 판단하는데 그 뭐 그 뒤에 있는 사람이 아유 그러면 안 되는데 이러고 있으니까 확 응? 그냥 어떻게 뭐 어떻게 할 수도 없고 이걸. 사관학교 군대 규모 이 업그레이드를 하면 병장 계급의 XCOM 부대가 있어야 된다. 병장을 하나 찍어야겠네. 그럼 그 친구를 빨리 병장으로 만들어야겠네요. 최대한 죽지 않고.
I still can't believe Doctor Vahlen expects our troops to try to bring one of those things back here in one piece, much less alive.
저런 걸 통째로 그것도 산채로 잡아라더니 믿을 수가 없군요. 그러니까 나도 믿을 수도 없다. 헉! 됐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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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Commander, we've picked up multiple requests for assistance.
여러 개의 지원 요청받습니다. 납치 사건들을 홀로그램 일본 삿포로 새로운 병사 돌격병 병장.
Abductions in progress are marked on the hologlobe.
아, 병장이 생기면 바로 그걸 할 수 있죠. 그 사관학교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는데 과학자냐 돈이냐. 근데 지금 돈이 너무 없기 때문에 돈 임무를 한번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돈이 너무 없어서 지금 알거지라서. 아, 이제 튜토리얼은 끝난 것 같아요. 이 미션부터가 진짜 본격적인 미션인 것 같습니다.
Touching down. You'll be heading into Japan for the next mission.
크리스털 반지. 외계인 납치활동 일본 삿포로. 돌진 중인 부대원은 적이 반응사격에 방어 보너스.
Alien activity continues to surge within several major cities.
어? 돌진 중인 부대원은 적이 반응사격에 방어 보너스를 받는다고?
Our response is crucial to minimizing the spread of panic.
헉? 이건 개꿀이네. 외계인 납치 진행 중 핵융합 물질 에너지 식별. 이곳에서는 민간인이 없다. 부수적인 피해를 걱정할 필요가 없다. 모든 적 제압 율. 음, 오케이. 지금까지 했던 건 똑같은 내용이네요. 그 외계 물질이 자폭하기 전에 애들 다 잡거나 아니면은 외계 물질을 모으면서 적들 다 죽이거나. 간지나네. 근데 왜 차, 자동차 브레이크 소리가 나?
Strike one, this is Central.
여기는 통제실.
You are free to engage all hostile contacts in the A O.
작전 지역에 마주치는 모든 적과 교전을 허용합니다. 신중히 행동하십시오.
Don't take any chances.
총을 올려보내야 되는데 올라가는 길이 있나? 까비 올라가. 어, 여기 올라갈 수 있다. 그러면은 그러면은 이 친구부터 천천히 시야를 밝혀가 볼까요? 그리고 이 친구는 저격수기 때문에 위로 올라가고 싶으니까 이게 안쪽에 어 바깥 안쪽에 바깥쪽에 있는 거니까 바깥쪽으로 최대한 가주겠습니다.
Rolling out.
와가인이다. 와가인. 와가인이 뭔가요? 외계인입니다. 외계인. 한 칸만 올라가고 싶은데 한 칸이 안 되나?
Moving out.
위에가 어떻게 생긴지 모르. 위에 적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한 번에 다 올라가고 싶지 않은데. 에라 모르겠다. 다 올라가 그냥.
On my way.
Roger that. Here they come.
Here they come.
Alien object in sight.
아, 한 번에 너무 많이, 한 번에 너무 많이 발견했는데? 아, 좋지 않은데? 참.
X-ray on the move. They're flanking us. That's what we're looking for.
Enemies in sight.
야, 다 발견했어? 얘는 한 번에? 이러면 좀 위험한 게 뭐냐면은, 얘네 여섯 명이, 여섯 명이 한 번에 활동을 다시 시작해요. 개비? 저 진짜 좀, 진짜 지금 좀 많이 위험한 상태. 사실, 사실 솔직히 말하면 지금 위험한 상태인데, 음, 최대한 해봅시다, 그냥. 끝까지 보내자.
ten four.
뭐지? 어, 너무 세게 맞았다. 제발. 아, 제발. 아, 좋았어. 으, 으, 야야야야야, 아야야. 근데 오히려 좋을 수도 있는 게, 얘네 다 잡으면 이게, 제가 굳이 이거 안 먹어도 되는 거거든요? 가자.
눈 감고도 맞추겠군. 한 방에 한 놈씩.
예라이, 자식아. 이게 맞아. 맞나? 이게 맞아. 맞나? 잠깐만, 한 번만 참아봐.
Moving to firing position. Yes, sir.
이거나 먹어라.
예라이.
Nailed them.
이거지. 그리고 이 친구는 한번 뺍시다. 얘는 옥상으로 올라가서 빼는 게 좋을 것 같아.
Moving out.
권총으로 바꿔서 이 친구
결정타.
No longer a threat.
권총을 쏘면은, 아, 권총도 사격하면 끝나네. 오케이, 오케이. 무조건 권총 사격기는 총 사격기는 끝나는구나. 근데 권총은 이제 탄약이 없으니까. Nice.
That all you got?
That was close.
That was close. 방금 건 좀 가까웠다잉. 오다디라라라라.
저지력이란 바로 이런 것이지.
마침내 nailed. 마참내. 근데 이 친구부터 좀 어떻게 될 것 같으니까 어...
I'm on it, Commander.
오십 퍼센트는 너무 위험해. 그냥 수류탄 던질게요. 깎게요. 수류탄 하나 깎게. 어쩔 수가 없다. 잘 가라. Incoming! Fire in the hole.
You may want to instruct your men to exercise restraint when using explosives. While certainly effective at killing aliens, they also destroy the artifacts we're hoping to recover from the bodies.
조용히 해. 지금 안 그러면 내 병사가 죽는다고. 아무튼 이래서 저, 저 사무직은
Just something to consider.
삼 이하니까 무조건 된다.
Hope this works.
That's it.
Nice.
Now we can begin preparing for the interrogation.
그래.
외계인 생포.
Chalk up another.
와, 됐네, 됐네. <gasps> 좋았다, 좋았다. 어, 너무 좋았다. 보시면 여기 여섯 명, 이게 뭐, 만약에 여섯 명 중에서 뭔가 숨어 있었으면은 이걸 더 찾아야 했겠지만 여섯 명이 끝이라서 되게 좋네요. 중간 미션이라서 좀 걱정했는데 한 번에 다 찾은 것 치고는 진짜 되게 엄청 잘했어요. 부상도 되게 적게 받았고 일병에서 상병으로 봅시다. 어, 추가로 세 칸 더 이동, 스프린트, 엄호 사격, 이동하는 적뿐만 아니라 공격해온 적에게도 반응 사격이 된다. 근데 이 친구는 돌격병이기 때문에 이게 무조건 좋을 것 같네요. 보니까. 그 다음에 이 친구. 어, 이 친구 돌격병이었어? 아, 얘도 돌격병 아니었어? 아, 얘는 지원병. 아, 아 그러면은 지원병이면은 저거 경계사격 찍을걸. 얘는 봅시다. 전술적 감각, 시야에 있는 적 하나당 방어가 오만큼 증가한다. 오. 호전성, 시야에 있는 적 하나당 십 퍼센트의 치명타율. 아, 근데 치명타보다는 이, 이거는 아, 일단은 초반이니까 안 죽게 하기 위해서 이걸 찍겠습니다. 나중에 후반에 이런 돌격병 캐릭터가 또 나오면은 호전성을 찍을 텐데 초반에는 안 죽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전술적 감각 하겠습니다.
I know it wasn't easy, but this could really be a turning point in our research.
쉽지 않다고 하셨지만 이건 우리 연구의 큰 전환점이 될 거예요. 살아있는 외계인이 있으면 신문으로 정보를 알 뿐만 아니라 그들의 생리도 이해할 수 있으니까요.
Not only can we interrogate the subject, but bringing an alien back alive provides us with a much better understanding of their physiology.
대단한
<sighs> Impressive work indeed.
이익이죠. 수용시설을 준비하는 준비는 잘 진행되고 있어요.
Preparations in the containment facility are well underway.
어, 플라즈마 권총을 먹었어. Nice.
Shadow Wizard Money Gang. We love casting spells.